옥수수 냄새만 맡아도, 할매는 찐 옥수수 냄새만 맡아도 눈가가 촉촉했어. 나는 괜히 숨소리도 줄였지. 왜요, 옛사람 생각나서요? 할매가 천천히 고개 끄덕였어. 젊었을 때 말없이 떠난 사람이 하나 있었지. 나는 가슴이 벌써 슬슬 조여왔어. 큰 사랑의 비밀. 그런 거 있잖아. 근데 할매가 갑자기 덧붙였어. 걔가 말없이 떠난 이유가 있었어. 나는 삼켰던 감정을 다시 꺼내며 물었지. 왜요, 마음이 정리가 안 돼서요? 할매가 단호하게 말했어. 그게 아니여. 옥수수 3개 먹고 네 개가 없어서 삐친 거요. 말도 안 하고 몇 개 먹을지 내가 어떻게 알아? 귀신이냐고. 나는 멍해졌지. 이게 로맨스냐 식탐 싸움이냐? 근데 할매가 또 이어 말했어. 근데 말이여. 다음 해에 4개 찌니까 또 와서 3개만 먹고 갔어. 그 인간이. 하지만 말은 또 없어. 나는 그제야 깨달았어. 할매가 눈가를 훔친 건 사랑 때문이 아니라 개수 때문이었다는 걸. 그리고 마지막 한 방. 냄새만 맡아도 생각나냐고? 나도 몰라. 옥수수만 보면 화가 나. 왜냐? 누가 자꾸 한 개를 남겨. 할매는 분노에 찬 목소리로 말하며 옥수수 5개를 찌기 시작했어. 나는 속으로 조용히 결심했지. 올해는 6개 먹어야겠다. 말없이.